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말씀을 통하여 가르치는 교회, 이러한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제 기도하며 가르치는 교회, 기도하는 교회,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는 이제 전쟁이 있고 또 기근도 있고 여러 가지 또 있는 사람에 대한 핍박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또 전염병도 난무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 이제 주님이 이제 재림하시는데 그때가 가까울수록 시대가 악하고 신앙생활하기 어렵기 때문에 깨어 있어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멘.
누가복음 21장 36절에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그래서 이 시대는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할 때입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누가복음 21장 37절에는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밤에 산에서 쉬시며 기도하시고 낮에는 성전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께 찾아오니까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도 19절에는 이제 복음을 전해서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서 구원받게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무엇을 가르쳐야 될 것인가 한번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무튼 그 믿음은 어디에서 나느냐? 들음에서 납니다. 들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복음을 들음으로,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 이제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잘 믿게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제 가르쳐야 돼요.
아멘.
잘 전해줘야 돼요. 그리고 구원받게 하려면 이제 복음을 잘 전해야 돼요. 로마서 10장 17절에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런데 성경에는 사람의 마음밭이 네 종류가 있다고 했죠. 길가밭도 있고 돌짝밭도 있고 가시떨기밭 같은 마음도 있고 좋은 땅, 옥토밭 같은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길가밭은 성전에서 말씀을 들어도 마귀가 다 빼앗아가기 때문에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교회를 왜 다녀야 되는지, 구원이 뭔지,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를 못하는 것이 이 길가밭이 길가. 돌짝밭은 몸이 병들어서 치료를 받는다든지 문제가 있는데 기도해서 해결이 된다든지 여러 가지 현상적으로 좋은 일이 일어나고 물질의 축복이 있고 뭔 기적이 일어나면 막 기뻐하는데 책망을 받고 어려운 고난이 있으면 그냥 중단해버리는 거. 예배도 중단, 기도도 중단, 봉사도 중단. 이게 돌짝밭이 돌짝밭. 가시떨기밭은 예배도 참석하고 기도에도 참석하고 봉사도 참석하는데 온갖 가정 걱정, 자녀 걱정, 물질 걱정, 세상 염려 때문에 예수님께 마음과 정성, 몸을 드리지를 못해. 형식적으로만 와서 그냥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게 그게 가시떨기밭이에요. 근데 좋은 밭은 예배 드릴 때, 무엇을 할 때 마음과 정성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 아멘 잘 받아들이고 깨달아서 잘 참으면서 실천에 옮기는 밭이 좋은 땅이에요. 우리는 좋은 밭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시간도 마음을 착한 마음으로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성령께서 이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아멘.
첫 번째는 무엇을 가르쳐야 되느냐? 뭐니 뭐니 해도 영혼 구원받도록 잘 가르쳐야 돼요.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치는데 한 영혼 한 영혼이 다 구원받도록 잘 가르쳐야 됩니다. 집 짓는 사람이 모래 위에 집을 짓고 반석 위에 집을 짓는데 천국은 어떤 사람이 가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 말씀을 잘 듣고 예수님 모시고 잘 순종하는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 그랬습니다. 근데 항상 이 교회 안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복음을 들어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거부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8장 23절 한번 읽어봐요. 사도행전 28장 화면 나와요? 23절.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아멘.
24절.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아멘. 사도 바울이 유명한 사람이죠.
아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인데 성경을 가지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구약 성경을 가지고 예수님을 지금 증언하는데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한 사람도 있다. 두 종류가 항상 어디에나 있는 거예요. 착한 사람, 나쁜 사람. 악한 사람, 선한 사람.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 이제 거절하는 사람. 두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시도 마찬가지요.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이렇게 기적을 많이 베풀었는데 요한복음 7장 12절에 보면은 두 종류의 사람이다. 예수님에 대한 반응이 요한복음 7장 12절에 제가 읽어드립니다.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두 종류가 나와요. 아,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좋은 선지자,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많은 무리를 혼란하게 거짓말로 선동하는 미혹하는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잘 평가해야 돼요? 그분을? 그분은 우리의 남편, 좋으신 분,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원자. 항상 나와 함께 계셔서 나를 도와주시는 구원자 예수님이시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두 종류가 항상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도 강도 두 명이 함께 죽게 됐죠? 근데 한편 강도는 예수님을 막 저주하고 너나 나나 똑같은 사람이다, 나도 죄인이고 너도 죄인이다 이렇게 평가했는데 한편 강도는 예수님은 의인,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 자기는 죄인, 죽으면 지옥 가야 되는데 예수님이 구원자니까 당신의 나라에 갈 때 나도 좀 데려가 주세요. 하니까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을 거역하는 사람도 있고 예수님을 받아들여서 예수님 부탁해서 구원받는 사람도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몽땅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그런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아멘.
그래서 구원받도록 잘 가르쳐야 되는데 구원이란 말은 건져낸다, 인간들은 누구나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았고 영혼이 죽어있는 상태고 육신도 장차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하나님께 대하여 아무것도 하지 못하며 순종도 못하고 섬기지도 못하고 마귀에게 사로잡혀 종노릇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2장 1절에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영혼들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해서 믿는 사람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에베소 2장 2절에 그는 예수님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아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해요. 왜냐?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죄를 짓다가 죽으면 지옥 가니까 죽음을 두려워해요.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죽으면 우리는 어디 가니까? 천국 가는 확신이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만 더 살기를 원하는 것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아멘. 자녀를, 손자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살려고 애를 쓰는 거죠. 죽음은 천국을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이라는 것은 이러한 불행에서 건져내어 새 생명을 주어서 영원히 자유롭게 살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역사가 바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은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하나님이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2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정죄라는 것은 너는 일생을 이렇게 이렇게 잘못 살아서 아담의 죄, 네가 지은 죄 때문에 너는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 지옥 가야 된다. 이게 정죄 판결을 받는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다 그랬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나라가 일본 사람들에게 36년간 그 압제 당했죠? 종노릇 했습니다. 막 사람도 죽이고 그들이 하라는 대로 했는데 어떻게 해방이 됐어요? 우리나라가 군사를 키워서 해방했습니까? 미국을 비롯하여 이제 연합군들이 도와줘서 저절로 해방이 됐습니까?
연합군들이 도와줬어.
강대국이 도와줘가지고 저절로 해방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옥에서 해방된 것은 우리 힘과 노력이 아니라 구원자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해방을 시켜주신 거예요.
아멘.
우리 죄값을 지불해가지고. 아멘. 어떤 쉬운 예로 어떤 자녀가 어디 가서 잘못해가지고 상대방에게 몇 천만 원 피해를 입혀가지고 감옥에 가게 생겼어요. 그 돈을 갚지 않으면. 그런데 있는 부모님이 그 어려움을 알고 자식 소식을 듣고 가가지고 왜 지금 감옥 가게 생겼느냐, 이렇게 해서 잘못해가지고 몇 천만 원 지금 손해를 끼쳐가지고 감옥 가게 생겼습니다 하면은 아버지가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부자니까 걱정하지 말라 해서 그 돈을 지불해버렸어요. 그러면 자녀가 이제 감옥에 가야 돼요. 거기서 석방되는 거예요. 석방이 되는 거죠. 우리 구원자 예수님 오셔서 그 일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 일을 해주신 것을 믿는 것이 구원받는 믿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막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2000년에 해주신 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율법을 통해서 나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내 죄 문제를 구원자 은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해 주셨다. 이걸 받아들이고 순수히 믿을 때 예수님이 선물을 주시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일찍부터 구원을 계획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개인 개인을 구원하시고자 미리 정하시고 그 계획에 따라 순서대로 진행을 하셔서 때가 되니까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냥 무작정 하나님이 하신 게 아니고 미리부터 계획을 해놓으신 겁니다. 사람들을 누구를 통해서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하시려고 오래전부터 계획해 주시고 때가 되니까 예수님 오셔서 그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9절 30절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오래전부터 계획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은 맏아들, 우리는 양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그래서 내가 언젠가 이 아들 성자 하나님을 통해서 구원을 해야지. 때가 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이제 사람의 모습으로 태어나가지고 때가 되면 33세 십자가를 지고 때가 되면 부활이 되고 때가 되면 하늘로 올라가고 또 때가 되면 다시 재림해서 모든 환난 중에서 믿는 사람은 구원하고 안 믿는 사람은 심판해. 이거 다 하나님이 계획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구원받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나님이 해놓으셨어요. 오직 구원자는 누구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한 분뿐이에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그것을 잘 알아야 돼요.
데살로니가전서 이제 5장 9절, 데살로니가전서 5장 9절. 구원만큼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받게 하나님이 해놓으셨어요. 근데 오늘날 자기가 능력이 많다고, 지혜가 있다고, 업적이 많다고, 자기에게 사람들이 많이 몰린다고 자기가 메시아 구원자다 이렇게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가 많이 나와 있는 거죠. 그 사람들 특징은 뭐냐?
아멘.
성경을 많이 알아. 인물이 좋아. 말을 잘해. 온갖 세상 지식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 그리고 막 예언도 하고 기적이 일어나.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몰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따라가야 돼? 성경 말씀을 따라가야 되고 말씀에서 기록하신 구원자 그분을 찾아야 돼요.
아멘.
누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게로 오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랬죠. 예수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리고 구원자는 다른 사람이 있다고 했어요. 예수님 한 분뿐이라고 했어요.
예수님 한 분이요.
예수님 한 분뿐. 사도행전 4장 12절에 온 천하에 구원받을 만한 이름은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뿐이다. 그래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구원자가 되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해 주시느냐? 인간은 아무리 많이 알고 선한 일을 한다고 해도 죄를 벗을 수가 없어요. 이사야 64장 6절에 보면 인간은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 앞에는 더러운 옷을 입은 죄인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인간의 노력으로는 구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64장 6절에 무릇 우리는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내가 뭐 좀 많이 알아가지고 모르는 사람에게 좀 알려줬어. 법에 대해서 알려주고 뭐 부동산에 좀 알려줘서 좀 유익하게 해줬어요. 내가 좀 물질이 있으니까 가난한 사람 좀 도와주고 좋은 일 했어요. 그래도 하나님 앞에는 우리의 의는 더러운 옷같이 죄의 옷을 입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벗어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지옥으로 다 몰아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만나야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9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불렀어요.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 전부터 창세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창세 전부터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받도록 하나님이 계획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위대로 구원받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무엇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었느냐? 복음을 듣고 믿고 세례를 받을 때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28장 그 19절에 보면 예수 믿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이제 이 세상 떠나면서 부탁을 하신 거죠. 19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예수님을 믿게 해야 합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마가복음 16장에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복음을 듣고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복음을 잘 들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네, 복음을 다른 말로 하면 구원 얻을 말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이 말씀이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복음을 믿게 되면은 무슨 선물이 주어지느냐? 하나님의 의를 선물로 주는 거예요. 인간 편에서는 맨 죄만 지니까 죄인이 되어서 지옥 가야 되는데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예수님이 무엇을 해결합니까? 보혈의 피로 죄를 해결해 주니까 예수님 믿으면 죄가 용서되어서 너는 의인이 되었다. 하나님께서 의를 선포해 주시는 거예요. 너는 의인이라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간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으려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을 해야 돼요. 아멘. 예. 로마서 10장 9절 10절. 입술로 고백을 해야 돼요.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이 나를 도와줄 줄 믿습니다. 이렇게 막 해야 상대방이 도와줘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막 시인을 해야 돼요. 내가 만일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마음으로 믿고 예수님을 모셔야 되겠죠? 그다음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느니라. 이게 입으로 시인해야죠.
예수님이 제안을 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니까 성질 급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막 시인해버렸죠. 예수님이 칭찬했죠. 네.
아멘.
너의 형제들이 부모가 알려준 게 아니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렇게 깨닫게 했어요. 성령이 막 깨닫게 해주셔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 구원만큼은 인간의 행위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진실로 믿을 때 그분이 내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내 죄값을 갚아주셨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 하늘에 올라가셔가지고 그분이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믿는다고 하면은 그분이 나의 신랑이 되어서 내 안에 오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다. 이걸 굳게 믿을 때 구원을 선물로 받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에베소 2장 8절 9절에 보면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아멘.
누가 양복을 선물로 주었어요. 그러면 자기가 돈 주고 샀다고 말을 해야 돼요. 누가 나에게 선물을 해줬다고 말을 해야 돼요.
선물해 주다고.
누가 나에게 선물을 해줬다고 하면 신발도 선물, 양복도 선물, 책가방도 선물해 주었어요. 이렇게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멘.
아멘.
그러면 어린애가 태어났으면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돼요. 자기가 잘나서 어떻게 자기가 힘써서 태어났다고 말을 해야 돼요. 태어난 것은 전적으로 부모님의 은혜요. 어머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자기 노력은 하나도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성장해가지고 좀 이제 돈도 벌고 이렇게 하면 이제 부모님께 좀 봉양하고 섬기는 것이지 자기가 그렇게 노력해가지고 태어난 것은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죄인들이 아담에서 죄인들이 지옥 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백성으로 의인이 되는 것은 인간의 노력, 지혜, 업적으로 된 게 절대 아니라 이 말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그 은혜로 되어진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교회 다녀가지고 예수 믿고 축복받은 건 자랑할 수가 없어요. 다 하나님의 은혜라 영광을 그런즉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이든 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야 돼요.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나의 다 된 것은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제자 양성한 것은 바울이 고백하기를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아멘.
아멘.
이게 신앙이 깊은 사람이에요. 이게 겸손한 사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구원만큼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2장 16절 아주 쉽게 사도 바울 선생님이 기록을 해놨어요. 읽어봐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그래서 율법의 행위가 있고 그리스도를 믿는 게 나와요. 율법의 행위는 성경대로 사는 것입니다. 주일을 지키고 찬송을 부르고 기도를 하고 회개를 하고 전도를 하고 봉사를 하고 헌금을 드리고, 이게 성경의 행위죠. 그걸 했다고 영혼 구원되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영혼 구원은 십자가에 죽으신 부활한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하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는다, 그런 뜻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면 이제 물과 성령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가만히 있어야 돼요? 자라야 돼요? 자라야 하잖아요. 애기로 태어났으면 자라야 돼요. 그러면 무조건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이게 성찬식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막 먹어야 돼요. 성경을 막 읽는 것이 먹는 것입니다. 예배 중에 하나님 말씀 듣고 아멘 하는 것이 막 성경을 먹는 거예요. 그러면 콩나물 거기에 물을 주면 물은 밑으로 빠져버리는데 어느 날 콩나물이 쑥쑥 자라듯이. 아멘. 성경을 무조건 알든 모르든 막 읽어갔는데 1년이 2년이 지나, 교회 와서 예배 드렸는데 1년 2년 10년이 지나 어느덧 영혼이 성장해 있어. 아멘. 그래서 막 열매를 맺고 있어. 사랑도 하고 용서도 하고 예배도 잘 드리고 막 십일조도 드리고 막 전도도 하고 봉사도 하고, 이게 성장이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다 보니까, 말씀을 읽다 보니까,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아멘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무럭무럭 자라게 해주시고 영분별의 은혜를 주셔서 이건 이단이네, 이건 잘못됐네 분별력도 주어가지고 잘 성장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그렇게 해주신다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돼요? 주님을 떠나야 돼요?
포도나무에
교회를 떠나면 안 돼요. 예배 자리에서 떠나면 안 돼요. 말씀 읽는 곳에 떠나버리면 안 돼요. 기도하는 곳에서 떠나버리면 안 돼요. 자리를 항상 지켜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직장 다니는 사람은 직장에 갔다, 가정에 왔다, 주일이 되면 교회에 왔다, 이렇게 자기가 다니는 구역이 있잖아요. 그것을 잘 지킬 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서는 기도도 가르치고 말씀도 가르치는데 구원받도록 잘 가르쳐야 됩니다. 이 구원은 인간의 행위가 아니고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내가 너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었다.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그런 믿음을 가지고 구원자로 믿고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고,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은에 감사해서 이제 성경대로 율법대로 살아야 되겠죠?
살아가. 아멘.
십계명도 지키면서 예배 생활도 잘하고 기도 생활도 잘하고 봉사 생활도 잘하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했기 때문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했어요. 말씀과 기도로, 말씀을 보고 기도해서 항상 성령의 인도, 하나님의 인도, 예수님의 인도를 받아가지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 해서 예배도 잘 드리시고 기도하시고 말씀에 또 충만하시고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